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유튜브 까꿍 버그베어입니다. 2019년 4월 8일 오전 새벽 1시 18분인데요. 다른 게 아니라 바이움 버그가 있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바이움 버그. 이 바이움 버그가 무엇이냐? 도전에 들어가서 업적을 들어가 보시면 전투라는 페이지에 밑으로 내려보시면 끝없는 출정이라는 게 있습니다. 끝없는 출정. 동맹 원정 거점을 500회 도전하세요. 5단계니까 500회겠죠. 1단계면 100회, 2단계면 200회, 3단계면 300회, 4단계면 400회, 5단계면 500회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이거 500번 하기가 얼마나 힘드냐. 이 포인트 행동력 200 채우는데 솔직히 하루 걸려요. 하루 걸리는데, 아, 이거 두 판씩 하면 언제 되냐, 이걸 언제 해서 500번을 하냐 하는데, 바이움은 행동력이 소모가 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들. 행동력이 아무런 필요가 없고 계속 도전이 가능합니다. 그거를 이용한 건데 이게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뭐 입장을 계속 되게 해놓은 거는 이제 넷마블 쪽의 사정이니까. 자, 그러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지금 거점 횟수가 456회, 456회죠. 자, 그럼 제가 4번을 한번 들어다 나와 보겠습니다. 원정, 바이움, 입장, 파티. 파티는 그냥 혼자 만드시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4번을 반복하겠습니다. 456이었죠. 한 번. 자, 4번. 자, 4번 들어왔습니다. 자, 아까 456회. 자, 그러면 460회가 돼 있어야 되는 거겠죠, 업적이. 보겠습니다. 자, 끝없는 출정 5단계. 460회 돼 있죠? 여러분들 보이시죠? 이거는 버그인지 아닌지는 모르겠는데 그냥 꿀팁이라고 얘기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요거 알려드리려고 했고요. 자, 늦은 시간에 잠깐 녹화 떠갖고 방송 녹화 떴고요. 자, 어쨌든 자, 좋은 밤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